있는 거를 증명을 해봅시다. 지금 하고 싶은 거는 <laughs> 요즘에 몰라, 아무튼 직선에 대해서 점을 대칭시킬 거야. 그래서 x1, y1을 ax 플러스 by 더하기 c는 0이란 직선에 대해서 대칭시켰을 때의 점의 좌표를 x 다시 y 다시라고 했을 때 이 점의 좌표를 구하는 식을 유도를 할 건데, 이용하는 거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그래서 요 d 값이 점과 점 사이 거리의 2배다. 이만큼은 2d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 이용할 거예요. 그래서 점직거 구하는 방법 알죠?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요건 알고 있다는 전제에서 갈 거야. Ax 플러스 by1 더하기 c 요거 있죠? 그래서 이 친구의 지금 두 배가 점과 점 사이 거리 x1 마이너스 x제곱 y1 마이너스 y제곱, 혹은 이거 위치를 바꿔서 써도 돼. 근데 나는 요게 더 편할 것 같아. 내가 이따가 증명한 거 결과로 봤을 때는 상관없잖아. 자, 이렇게 놓고서 요 식을 내 입맛에 맞게 정리를 좀 할 거거든. 일단은 분자 분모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곱해서, 아니 이거를 아예 루트로 다 이렇게 올려버릴 거야. 그 다음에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루트가 또 있기 때문에 얘를 아예 제곱을 할 거거든. 그래서 요거 제곱분의 그 다음에 2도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4가 되겠죠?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거에 ax1 더하기 by1 더하기 c 도 제곱이 되겠죠. 이상하죠? <laughs> 그래서 자, 요거는 내가 무슨 짓 한 거냐면, 일단은 차례대로 본다면 분자 분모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곱한 거야. 루트. 그러면 분모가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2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절대값 ax1 by1 더하기 c가 되지? 요 상태에서 루트로 우리가 이걸 묶고 싶은 거거든. 얘를 루트로 이제 끌어올리기 위해서 2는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4가 되겠죠. 이 친구도 들어가면 제곱이 돼서 들어가겠지. 얘도 제곱이 돼서 루트 안으로 들어간 모양이 얘인 거야. 그래서 루트 안으로 들어간 상황이에요. 그러면 무슨 뜻인지 알 테니까 일단 이 부분은 지우고, 이렇게 한 다음에 내가 입맛에 맞게 분리해서 좀 쳐다볼 거거든. 왜냐하면 이쪽 우변의 모양하고 얘를 같은 폼으로 좀 바꿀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할 수가 있냐면 요 a제곱이랑 얘랑 b제곱이랑 이 친구랑 이제 분리해서 전개해서 쓴다고 분배 법칙 써서 전개했다고 이제 생각을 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아무 짓도 한 거 아니에요. 그냥 <laughs> 위치만 바꿔놓은 거야. 그러면 4a제곱은 2a에 대한 어떤 제곱이 될 거고 ax1 by1 더하기 c의 제곱이지. 그 다음에 더하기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제곱분의 2b에 대한 제곱의 ax1 by1 더하기 c의 제곱이죠. 그래서 같은 형태끼리 지금 우리가 비교하면 제곱, 제곱, 제곱 하나로 묶으면 여기도 제곱, 같은 위치에 있는 같은 x끼리 비교, y는 y끼리 비교하면 제곱 없애고 비교하면 이렇게 되겠네. x-x1은 절대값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2a의 ax1 by1 더하기 c 이렇게 돼. 그래서 x가 x1에 빼기 절대값 이렇게 이제 될 텐데 이 절대값을 이제 풀 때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아이고 지금 위치를 내가 맥락상으로 좀 해석을 해야 돼. 내가 지금 잡은 게 대칭 이동한 점이 원래보다 지금 앞쪽에 있죠. 그러니까 음의 방향으로 가서 있죠. 그래서 이 절대값 풀 때 마이너스를 붙여서 풀어줄 거야. 그래서 x는 x1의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2a의 ax1 더하기 by1 더하기 c 이렇게 되고 그럼 같은 방법으로 y좌표는 y 다시로 이렇게 가야 되지. 이것도 다시였는데. 그쵸? 그러네. 자, y 다시는 y1 마이너스 그럼 똑같아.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그러면 얘가 2b가 될 거 아니야. Ax1 by1 더하기 c 이렇게 해서 우리가 대칭 이동한 점을 구하는 공식을 유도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x 다시 y 다시. 근데 이제 두 번째 요거는 아무튼 요 공식은 선생님 생각에 사실 이 대칭을 이동한 점이든 식이든 구하려면 상당히 시간이 문제야. 그치? 그러니까 시간을 절약할 때 우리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알고 있으면 완전 thank you라는 거. 그래서 살짝 지워놓고 이거를 이제 직선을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하면 됐다는 힘들었잖아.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조금은 너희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해요. 일단 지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한 이거 점을 직선에 대한 대칭한 공식은 위에다가 아직 못 외웠으니까 써놓게. x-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아이고 빼먹었다. <laughs> 다시 여기 지우고 x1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2a의 ax1 by1 더하기 c. 그 다음에 y-는 y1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2b의 ax1 by1 더하기 c. 글씨니까 예쁘진 않은데 알아서 봐줘요. 그 다음에 이걸 이용해서 mx 플러스 n이라는 직선, 이거를 방정식 형태로 바꿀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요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문자가 3개가 되잖아. 이렇게 되면. 그래서 일반적인 요 식으로 갈게요. 그러니까 지금 컨셉이 이거야. 물론 저렇게 방정식 형태로 해도 되기는 해. 근데 조금이라도 지금 계산상 어쨌든 우리가 의미로 갈 거라서 그렇거든. 요 직선에 대해서 이 직선 대칭 이동한 거야. 얘가 y는 mx 플러스 n이야. 그랬을 때 이 대칭 이동한 이 식의 좌표, 이 식의 방정식은 어떻게 될 것이냐인데 지금 여기서 나는 뭐 이용할 거냐면 요거, 요 교점, 그 다음에 이 안에서 이 위에는 임의의 한 점, 그러니까 아무 점이나 갖다 넣어도 돼. 아무나 한 점을 여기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구할 수가 있겠죠? 요거 조금 전에 증명한 거 이용해서. 그래서 이 두 점의 좌표를 지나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으로 갈 거야. 그게 시간상으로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써봤거든. <laughs> 바꿔치기 하기. 일반적으로 우리 계속 지금 연습했던 게 바꿔치기였었어. 그게 이제 기억하기 쉽다고 생각을 했는데 점과 점 해서 임의의 점, 아무 점이나 선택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구하고 교점을 이용하면 두 점을 지난 직선을 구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방법을 이용해서 한번 너희들에게 조금이라도 시간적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자, 시작. 일단 점을 하나 설정을 해야 되는데 점은 사실 제일 쉬운 점이 좋은 거야. 가장 쉬운 점을 우리가 선택을 하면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놨으니까 y절편이 가장 쉽겠죠 뭐. 그래서 y절편 0, n을 ax 플러스 by 더하기 c는 0에 대해서 대칭한 점을 구할 수가 있잖아. 대칭하면 위 식에 의해서 그 점을 x 다시 y 다시라고 합시다. 그러면 x 다시는 a, 여기는 지금 0이었죠 처음. 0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2a의 ax1 플러스 by1 더하기 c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y 다시는 여기 같은 경우에 n에서 빼야 되겠네. n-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2b의 ax1, by1 더하기 c. 이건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걸 구했다고 하고 이거는 어차피 상수로 다 주어지니까 우리 구할 수 있거든. 그럼 그 좌표가 지금 x 다시 y 다시였던 거야. 세팅 하나 됐다. 요거는 참 색깔이 내가 이렇게 해서 한 점을 구해놨어. 요거랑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 교점을 구할 수 있겠지. 지금 이것도 내가 일반화시켜서 식으로 써놔서 그렇지. 사실은 이 교점의 좌표도 우리가 구할 수 있어. 왜냐하면 이 방정식과 직선 같다고 놓고 연립처럼 풀어주면 되지 않니? 그래서 그 교점의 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할게요. 그럼 우리가 가장 중요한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데 필요한 두 개의 점의 좌표를 알게 된 거야. 그러면 이제 결론만 남았죠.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되겠죠. y-y1 베타 이렇게 쓸게요. 베타를 갖다 쓸게요. 그러면 x 다시 마이너스 알파분의 y 다시 마이너스 베타 기울기 구했죠? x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갖다 넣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시간상으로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그 빈도수로 봐도 점을 직선에 대한 대칭하는 게 훨씬 더 많이 나오거든. 직선을 직선에 대한 대칭은 사실 많이 까다롭다고 했잖아. 그래서 일단은 점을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했을 때의 결과, 이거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니까 우리 기억하고서 기말고사 좀 대박 좀 내봅시다. 사랑하는 고티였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